천연 조미료를 이용한 우리 집 건강 메뉴. 새우가루 콩나물 영양밥. 준비할 재료: 쌀 이 컵, 콩나물 두 줌 삼백 그램, 애호박 사분의 한 개, 당근 육분의 한 개, 새우가루 삼 큰술, 참기름 일 큰술, 다시마 물 이와 사분의 일 컵. 이렇게 만드세요. 쌀은 잘 씻어 삼십 분 정도 불려 체에 받친다. 콩나물은 꼬리만 살짝 다듬고 잘 씻어 체에 받친다. 애호박과 당근은 육 센티미터 길이로 곱게 채 썬다. 냄비나 밥통에 참기름을 두르고 애호박과 당근, 쌀을 넣은 후 애호박이 파랗게 익을 때까지 살짝 볶는다. 사에 콩나물과 다시마 물을 넣고 새우가루를 고루 뿌려 밥을 지어낸다. 새우가루. 새우의 장가시와 이물질을 손질하여 프라이팬에 넣고 잘 볶은 후 분쇄기에 빻아 체에 걸러 보관한다. 새우가루는 감칠맛이 좋고 색이 고와서 수프나 덮밥 국물, 된장국, 찌개에 이용하고 나물을 무칠 때, 국물 요리의 육수를 만들 때 사용하면 새우 특유의 맛과 향이 우러나 간을 약하게 해도 된다. 표고버섯 가루 두부 청국장. 준비할 재료: 청국장 오 큰술, 애호박 양파 이분의 한 개씩, 찌개용 두부 일 모, 다시마 물 이와 이분의 일 컵, 표고버섯 가루 일 큰술, 소금 약간. 이렇게 만드세요. 애호박과 양파는 사방 일 센티미터 크기로 네모지게 썬다. 두부는 사방 이 센티미터 크기로 깍둑 썬다. 냄비나 뚝배기에 청국장 삼 큰술을 넣고 다시마 물을 부어 고루 푼다. 삼 애호박과 양파, 표고가루를 넣고 바글바글 끓인다. 애호박과 양파가 부드럽게 익으면 두부와 남은 청국장을 넣고 한 소끔 끓여낸다. 표고버섯가루. 껍질에 색이 진하고 표면에 금이 가있는 표고버섯을 골라 손으로 작게 부숴 달군 팬에 바싹 볶은 후 분쇄기에 곱게 갈아 가루를 내어 사용한다. 표고버섯가루는 된장찌개나 채소 조림, 볶음, 국 등 다양한 요리에 쓰인다. 단맛과 향이 강하므로 약간만 사용하는 것이 좋다. 다시마가루 새송이버섯 조림. 준비할 재료: 새송이버섯 삼 대, 조림작물 이 컵, 다시마 가루 이분의 일 큰술, 간장 일과 이분의 일 큰술, 조청 일 큰술, 설탕 일 작은술.
이렇게 만드세요. 새송이버섯은 이등분한 뒤 십자로 칼집을 넣고 네 조각으로 나눈다. 이래 새송이버섯을 끓는 물에 삼 분 정도 데친다. 분량의 조림장 재료를 냄비에 담고 한 소끔 끓인다. 삼 회 이 새송이버섯을 넣고 센 불로 끓인다. 끓어오르면 불을 줄이고 버섯에 간이 배게 졸여낸다. 다시마가루. 약간 젖은 면포로 다시마 표면에 묻어있는 흰가루를 닦은 후 달군 팬에서 앞뒤로 바삭하게 굽는다. 구운 다시마를 분쇄기에 넣고 곱게 간 후 체에 거른다. 국, 찌개, 전골 등 국물 요리에 넣으면 다시마 향이 우러나 국물에 감칠맛을 더하는데 너무 많은 양을 넣으면 음식이 검은빛을 띠고 뻑뻑해진다. 멸치가루 쿠키. 준비할 재료: 버터 팔십 그램, 설탕 오십 그램, 달걀 한 개, 박력분 백오십 그램, 멸치가루 일 큰술, 베이킹파우더 이분의 일 작은술. 이렇게 만드세요. 박력분, 베이킹파우더, 멸치가루는 체에 내린다. 버터는 실온에 두어 부드럽게 한 후 설탕을 넣고 크림 상태로 만든다. 이후 버터에 달걀을 고루 섞어 조심스럽게 넣고 충분히 젓는다. 삼 회 일의 가루를 넣고 부드럽게 섞어 한 덩어리로 만든 후 냉장고에 넣고 한 시간 휴지시킨다. 차게 굳은 반죽을 알밤 크기로 떼어 동그랗게 빚은 뒤 오븐팬에 팬닝해서 백팔십 도의 오븐에 십오 분간 굽는다. 멸치가루. 멸치의 머리와 내장을 제거하고 달군 프라이팬에 넣은 후 노릇하게 볶아 분쇄기에 갈아 보관한다. 각종 국이나 찌개, 전골, 국물이나 육수를 낼 때 사용하면 시원하고 깔끔한 맛을 낸다. 특히 된장찌개나 국, 국수장국 등에 이용하면 감칠맛을 더한다.